안녕하세요. 연기자들이 사기 안 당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가 있냐면, 그 방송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길거리 캐스팅이 됐다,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런 부류가 또 있습니다. 강남역이나 예전 같은 경우에는 압구정 그 로데오 거리, 지금은 말하자면 가로수길 정도 되겠죠. 가로수길이나 뭐 신촌 내지는 유동인구가 많은데 이제 명함을 들고 다니는 사람이 하나 있어요. 가방 하나 메고서 어떻게 하냐, 처음에 접근을 합니다. 접근을 해서 아, 예, 안녕하세요. 그래서 인상이 굉장히 좋아 보이시고 뭐 도를 아시나요? 이런 거랑 되게 비슷해요. 그래서 아, 인상이 되게 좋아 보이시는데 제가 이쪽 어떤 연예계 쪽 일을 하고 있는데 이쪽 일 해보실 생각 없어요? 이렇게 일단 접근을 합니다. 그래서 아, 예, 뭐 어떤 거 때문에 그러시죠? 그렇게 얘기하면, 아, 예, 저는 그 뭐 연예 기획사에 이렇게 일하고 있는 이사인데 될 것 같다고 이 또 지랄을 합니다. 이 지랄 하면서 예를 들어서 뭐 ABC 컴퍼니, 뭐 ABC 기획사 이런 명함을 줘요. 주면서 조금 뭐 갈고 다듬으면 뭐 될 것 같습니다. 진짜 사탕 발린 소리를 막 하면서 이제 혹하게 하는 거죠. 이제 연락처를 땁니다. 연락처 어떻게 되죠? 딴 다음에 또 이런 데는 오디션을 또 보러 오라고 해요. 일단 무조건 된다 그래. 일단 무조건 아, 가능성 있어 보여요. 가능성 있어 보여요. 이렇게 얘기한 다음에, 아, 그러면 저희 그 기획사에 그 연기 아카데미가 있으니까 거기에 등록을 한번 해서 한번 교육을 받아서 그렇게 한번 일을 해보지 않겠냐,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근데 그 20대 전후나 고등학교 뭐 대학생 정도 그런 친구들한테 접근을 많이 해요. 왜냐면은 그 사회에 대해서 잘 모르고, 그리고 특히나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그 연기자나 방송, 드라마, 뭐 뮤지컬 그런 바닥은 아주 뭐 폭넓게 공개되어 있는 정보가 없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접근을 한 다음에 학원비를 요구하는데 한 150만 원 전후 합니다. 시간은 정확히 얼마 동안인지 모르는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뭔가 내가 캐스팅이 돼서 되겠다 싶은 마음을 이용해가지고 또 그런 또 대딩들 또 부모들 진짜 피땀 흘려서 번 돈을 또 뜯어먹으려고 하는 새끼들이 있어요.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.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, 정말 내가 연기를 하고 싶고 막 연예인이 하고 싶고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을 이용당하지 마세요. 철저하게 검증해 보세요. 적어도 뭐 다리에 다리를 건너서, 그러니까 뭐 아버지나 어머니 아니면 아는 형, 오빠, 누나들 아니면 인터넷 등등을 통해서 정말 철저하게 검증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등록을 하거나 뭐 해도 상관없어요. 왜냐면 걔 중에는 어쩌다 그 아카데미에 그 예를 들어서 캐스팅 부서가 같이 붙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정말 그 현장에서 일할 수 있게 해준 데도 있는데, 사실은 그 아카데미에 들어오게끔 만들어 놓은 그런 애들, 그런 학생들 중에서 만약에 100명이잖아요? 그럼 100명 중에서 한 5명에서 10명 정도? 그 정도 뭐 어떻게 뭐 엑스트라 정도 내보내고, 그렇게 우리 학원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방송 촬영을 하고 그렇게 기회를 만들어 드립니다. 이런 그런 진짜 되도 않는 거 이용해서 그렇게 그 돈 벌어먹는 사기꾼 새끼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세요. 오늘은 제가 그 막 옛날 그 얘기를 하다 보니까 조금 뭐 좀 기분이 언짢아지면서 살짝 흥분하기도 했는데, 아무튼 제 경험이에요. 이거는 그러니까 제가 흘려드린 게 아니고 주변에서도 물론 들었어요. 근데 제가 철저하게 경험해 본 거라서 주의하시고, 프로필 준비하는 거는요, 자기가 인터넷을 조사해가지고 전문적으로 그 연기자들만 촬영하는 그런 포토그래퍼들 있거든요. 그런데 찾아가셔가지고 사진 촬영 비용은 15만원에서 비싸면 20만원 후반 정도 합니다. 그리고 옷은 한 3벌 정도 챙기면 다양한 포즈하고 그 의상 갈아입고 뭐 메이크업 포함해서 그 정도 하니까 그렇게 촬영을 하셔야지, 뭐 엉뚱하게 뭐 오디션 보러 와라, 뭐 캐스팅 뭐 하게 뭐 와라 이렇게 막 그런 되도 않는 소리 하면서 와가지고 엉터리 프로필 찍고 제대로 사진도 돌려받지 못하고, 행여나 사진 돌려받았어도 엉터리 사진, 그런 사진은요 프로필로 돌려서 써먹지도 못할 사진들이에요. 그러니까 그런 거 조심하시고요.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 드리고 그런 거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